오늘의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은 예레미야서 삼십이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본문을 함께 묵상하시겠습니다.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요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라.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보라, 내가 이 성을 갈대아인의 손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에 넘길 것인즉 그가 차지할 것이라. 이 성을 치는 갈대아인이 와서 이 성읍에 불을 놓아 성과 집 곧 그 지붕에서 바알에게 분향하며 다른 신들에게 전제를 드려 나를 경노하게 한 집들을 사르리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예로부터 내 눈앞에 악을 행하였을 뿐이라. 이스라엘 자손은 그의 손으로 만든 것을 가지고 나를 경노하게 한 것뿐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 성이 건설된 날부터 오늘까지 나의 노여움과 분을 일으킴으로 내가 내 앞에서 그것을 옮기려 하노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유다 자손이 모든 악을 행하여 내 노여움을 일으켰음이라. 그들과 그들의 왕들과 그의 고관들과 그의 제사장들과 그의 선지자들과 유다 사람들과 예루살렘 주민들이 다 그러하였느니라. 그들이 등을 내게로 돌리고 얼굴을 내게로 향하지 아니하며 내가 그들을 가르치되 끊임없이 가르쳤는데도 그들이 교훈을 듣지 아니하며 받지 아니하고 내 이름으로 일컫는 집에 자기들의 가증한 물건들을 세워서 그 집을 더럽게 하며 힌놈의 아들의 골짜기에 바알의 산당을 건축하였으며 자기들의 아들들과 딸들을 몰렉 앞으로 지나가게 하였느니라. 그들이 이런 가증한 일을 행하여 유다로 범죄하게 한 것은 내가 명령한 것도 아니요 내 마음에 둔 것도 아니니라. 아멘. 하나님을 버린 백성은 하나님께 또한 버림을 받게 됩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우상숭배에 진노하셨습니다. 바알에게 분향하고 우상에 절하는 것은 종교적 간음 행위였습니다. 정결한 신부라 여겼던 이스라엘의 배신에 하나님은 불같이 노하시고 그들을 대적의 손에 넘겨 버리셨습니다. 거룩한 성 예루살렘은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철저하게 유린당할 것입니다. 나는 삶 속에서 그리스도 외에 다른 대상에 한눈 팔고 있지는 않는지 점검해 봅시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지으신 모든 사람의 참 주인이십니다. 유다 백성만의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유다 백성에게는 은혜를 베풀고 대적은 심판해야만 하는 기계적인 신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이라도 불순종하면 벌하시고 불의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얼마든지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실 수 있고 또한 사용하시는 분이십니다. 좁고 편협한 전통과 신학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제한하지 맙시다. 하나님께서 무자비하고 엄격해서 유다 백성을 심판하신 것이 아닙니다. 예루살렘 성이 건설된 때부터 시작된 배교의 행위들이 지금까지 지속되었습니다. 정치인, 종교인, 그리고 평범한 백성에 이르기까지 모든 사람이 악을 행했습니다. 오래 참고 기다리셨지만 달라지지 않았기에 하나님은 심판을 결단하셨습니다. 심판은 갑자기 오지 않습니다. 완고한 백성의 반복적인 죄에 경고하시고 하나님의 인내의 분량을 넘어섰을 때 심판은 시작됩니다. 나와 공동체에 남아있어 하나님의 진노를 일으키는 지속적이고 반복적인 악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삶에서 하나님을 추방했습니다. 등을 돌리고 얼굴을 회피하며 하나님의 교훈과 가르침을 외면했습니다. 성전에 가증한 우상을 세우고 힌놈의 아들들의 골짜기에 바알 신당을 세우고 자녀를 불태워 몰렉에게 바치는 이 가증한 제사를 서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의식했다면 결단코 할 수 없는 일들입니다. 하나님을 멸시하면서도 심판을 피할 수 있으리라 생각하지 말아야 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인내를 시험치 말게 하시고 속히 돌이키게 하옵소서. 어려운 시간들을 보내며 서로를 향한 기도와 돌봄을 통해 그리스도의 참사랑을 나누는 우리 교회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